자, 안녕하세요. 십사 에픽퀘스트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전설 퀘스트입니다. 호플로퍼와 충격파 수류탄으로 공중에 뜨기. 어, 호플로퍼도 공중에 뭐 뜨는 그런 역할이 있는 물고기인가 봐요. 자, 이, 어, 공중에 뜨기 백. 자, 그렇고요. 그리고 삼 단계 중 일 단계 수영하면서 다른 플레이어 처치. 자, 한 번만 처치하면 됩니다. 사 단계 중 일 단계 특별한 모래성 만들기. 자, 모래성 위치가 홀리헤지스 남서쪽이랑 더티독스 북쪽입니다. 북동쪽. 자, 여기 두 위치가 있다 그러네요. 특별한 모래성 만들기. 자, 홀리헤지, 저희가 만일 이게 어느 쪽이 가까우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홀리헤지스가 가까우면 홀리헤지스 쪽으로, 네, 버-, 버스가 더티독스에 가까우면 더티독스 쪽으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요번 주 미션은 거의 팀 럼블에서 깰 것 같은데요. 어, 더티독스도 괜-, 괜찮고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멀지 않네. 홀리헤지스가 좀 빠르겠네요. 네, 지금 누가 한번 핑 찍으셨는데 저쯤에 가서 모래성을 만들면 되는 것 같아요.
저쪽에서 해요.
뭐가 있다.
어, 찾았다.
자, 저기 찾았어요. 저도 모래성 건설. 어, 그냥 모래성 건설하면 되네요. 여기 있어요.
알겠어.
여러 개가 있네요. 여러 개. 여, 여기도 하나 있는데? 여기도? 누군가가 하면 다른 분들은 못하고 막 그런 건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아, 아니다, 아니다. 자, 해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세 개 해야 되나? 아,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다 해야 돼요. 둘.
아니에요.
네, 중복해서 할 수 있네요. 세 개 다 해야 됩니다. 됐고. 자, 그 다음에 수영하면서 적 처치하면 돼요. 힘파밍하고.
아,
네, 타치님 푸나 시즌 몇 회 하셨어요?
궁금한 거 인정.
야, 야, 제이제이야, 미안하지만 트름 한 번만.
잡았다. 자, 수영하면서 다른 플레이어 처치.
네, 저희 발견했어요.
저는 끝났습니다. 자, 삼 단계 중에 이 단계 배틀버스에서 착륙하고 삼십 초 안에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해 피해주기 백오십.
이 단계.
자, 유출된 대로 그대로 나왔네요. 자, 이거 팀 럼블에서 했을 때 이게 그냥 배틀버스 착륙하고가 아니라 그냥 착륙하고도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 단계 중에 이 단계 떨어지는 보급품을 공격해 피해주기. 뭐 보급품 많이 떨어지니까 팀 럼블에서, 자, 팀 럼블에서 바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피해주기, 보급품에 피해주기 하러 왔어요. 누가, 누가, 아니, 누가 나의 타켓을 또 같이,
하르비라 캔 플라이.
자, 보급품에 공격해 피해주기 됐고요.
네, 한국의 나라.
자, 킬을 했는데 아마 데미지가 모자랄 것 같아요.
이 나라.
한 명 잡아가지고는. 왜 안 깨지지?
타치님,
자, 지금 마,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오님, 님,
아니야, 하나도, 하나도 안 되는데요? 나 왜 안 되지? 자, 지금 세, 삼 킬을 했는데, 어, 지금 글라이더 펼쳤다가, 에?
이게 부활. 이게 부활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부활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부활? 죽어서 해야 할 것 같은데?
부활만 가능해요? 부활만 가능해요? 그냥 글라이더 펼친 건 안 돼?
그런 것 같아요.
자, 저기, 적을 찾아야 돼.
어, 별로 가자.
자, 독수리의 눈으로 하늘에서 적을 찾아서 적한테 간 다음에 적에게 피해주기를 해야 되는 거네요.
님 독수리 닌겐 아니잖아요. 독수리 닌겐
음.
부활이 되면 가능해서 다행이다.
아니잖아요.
어, 어디로 갔어? 어, 안 보여. 적을 못, 놓쳤어요. 놓쳤어.
아니, 아, 이런, 슈, 이런, 이런, 에야.
놓쳤어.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내 거야, 나, 나, 나. 어,
아우, 맞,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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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되네요. 되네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근데, 전데 아군이, 아군이 끝낼 것 같아.
어, 바주카.
바주카포로 끝낼 것 같아. 주변에 더 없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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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날라오는 저기 있다.
I believe I can fly.
아. 자, 백이십육 데미지.
아, 타치님.
두 명이나 봤어. 둘이나 봤어.
타치님 어딨어? 타치님 독수리 눈으로.
깼고.
안 돼, 내가,
자, clear, clear. Clear. 백사십삼 레벨 됐네요.
안 돼, 내가 더
자, 그 다음 단계 미션 봅시다. 사 단계 중 사 단계. 특별한 모래성 파괴. 사 단계 중 삼 단계.
강인한데?
곡괭이로 적처치. 어? 왜 사 단계 중, 뭐야, 삼 단계는 어디 갔어요?
깼나 본데요?
어, 아니잖아요. 아닌데? 사 단계 중 이 단계 아니었어요, 아까?
어,
그게 마지막이었나 본데요?
어? 사 단계 중 삼 단계 어디 갔지? 뭐가 없는데, 하나?
글쎄요.
어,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어?
탈 것에서 타고 다른 플레이어 구조물 파괴가 있어야 되거든요. 탈 것에서 타고 다른 플레이어 구조물 파괴? 근데 이거 없어졌어요. 이게 뭐지? 뭐가 이상한데?
그거, 또 그,
뭐지 이상한 것 같다. 에픽 이상한 거.
자, 모래성 파괴가 하나는 그 남쪽에 그 숨겨진 퀘스트 있는 쪽 있잖아요. 예, 그쪽에 남쪽에 있고, 하나는 클레이 클리프 북 동쪽에 위쪽에 있습니다. 지금 두 군데인데, 자, 가까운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타치님.
일단 두 군데인데.
음.
이것도 마찬가지, 뭐 가가지고 모래성 그 투명하게 돼 있는 거 부셔버리면 되는 거. 아니다, 아니다. 만들어진 거를 <laughs> 부시는 건가?
좀 잘하는데요?
가봐야겠어요.
그냥, 그냥 이키 꾹 눌러가지고 그냥 상관없는 키가 떠요.
그냥 모래성이 있는데 그걸 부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살펴보기에서. 아니면 곡괭이, 곡괭이로 진짜 부셔야 되나?
열심히 만드는
상마전용 키가 떠요. 그냥 상마전용 키가.
자, 저기 갑시다. 뭐 모래성 부시기야 쉽지. 좀 갑자기 이게 오늘 열한 시 되기 전에 아까 우진이가 그 저희 조카가 불가능한 탈출하면서 여기서 이걸 부시더라고요. 여기 맞네. 여기네요. 어? 그래가지고 이거 뭐 새로 숨겨진 퀘스트 나왔나? 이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미리 유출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이거 한 사람은 어떻게 되지? 열한 시 되기 전에 이거 깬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인정 안 해줄걸?
다시 깨야 되나?
인정 안 해, 인정 안 해줄걸요?
인정 안 해주고 경험치도 안 주고 막 이런 건가? 어?
네.
이거.
이거 다 되는데요? 와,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나는 불타는
자, 이제 해야 되는 게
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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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게이지라도.
곡괭이나 적처치.
아니요, 상품으로 헤드샷 맞추는 거.
아! 작살총으로 죽어버. 아, 아니, 작살총 한 방으로 자꾸 죽어버려.
아니, 왜 작살총.
피, 너무 피
아,
뭐 퀘스트가 뭔?
없으신 분만 골라서.
그쵸.
아니면, 아니면 그냥 아예 가둬놓고, 아예 가둬놓고, 어, 됐어.
아, 됐다. 오, 깔끔하게, 깔끔하게 처리. 깼어요, 깼어, 깼어.
이제야 성공했다.
어, 겨우 노가다 하셨네.
아. 자, 작살총 필요하신 분.
난 노가다 안 했어.
작살총 네 발 남았어요, 네 발.
겁나 한가했어, 난.
자, 작살총 필요하신 분 저한테 오세요.
오히려 난.
나는 그냥 바로 깨졌는데.
그럼 난 죽었으니까 길 넣기.
일반님 깼어요?
저요, 저는 이 매치 나가야 떠요. 그, 그 미션.
에?
끝까지 다섯 개 깨고 있어. 어떻게 깨?
이 매치를 나가야 그 미션이 떠요, 저는.
오케이. 어, 지에이치티큐님 아직 안 하셨다.
자, 이제 마음껏 죽여도 되죠?
아니, 아니, 아직 한 분 못 하셨어요. 지에이치티큐 에이에스더블유님 아직 못 했어요.
에이, 아쉽다.